서울의 발경주 호답 3등급의 1800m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안쪽에서 2번 흥바라기가 역시 빠른 출발을 보이면서 선두를 노련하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는 12번 나예전설도 빠르게 선두권 가담에 나오면서 안쪽에 2번 흥바라기와 함께 선두로 나서고 있습니다. 흥바라기가 선행 2위로 자리 잡고 있는 12번 나예전설, 3번 장산 미사일이 선두바 두 마리 뒤쪽 권 자리를 잡으면서 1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2마신 뒤에서 4번 디터미네이션과 1번 아미고라로가 4, 5위로 자리 잡았고 2, 3마신 뒤 8번 파이트 투데이가 6위로 달리고 있습니다. 길게 늘어지는 전개 속에 이제 2코너를 돌아 직뒷직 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2번 흥바라기 최범현 기수 여유있게 경주 이끌고 있습니다. 직전 경주는 도주성 선행을 펼쳤던 2번 흥바라기. 2번 경주에서는 서두르지 않고 1마신 차 우세로 경주를 이끕니다. 바깥쪽 12번 나의 전설의 도전을 여전히 받고 있고 안쪽에 3번 장산 미사일 4연승을 달려온 강자입니다. 여기에 4번 디터미네이션과 1번 아미고 라로가 계속해서 4, 5위권 따라붙습니다. 속속 격차를 좁혀 나오는 중위권 말들, 8번 파이트 투데이와 5번 볼트맨, 그 뒤에 6번 마이티 칩이 7위권, 8위권 따라가면서 이제 3코너를 선회하기 시작합니다. 경주 중반이 진나하고 있습니다. 2번 흥바라기와 12번 나의 전설 두 마리의 격차 1마 신차, 3번 장산 미사일도 계속해서 흥바라기의 뒤쪽 자리를 고수하면서 이제 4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 이번 흥바라기 이제 승부수 띄우기 시작하는 12번 나이의 전설과 3번 장산미세일세발리의 접전 상황으로 직선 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선두 지하고 있는 2번 흥바라기 최범현 기수 아직까지는 2마신자 3마신차 우세를 지켜가고 있습니다. 거침없는 질주를 펼치고 있는 2번 흥바라기가 격차를 크게 벌리기 시작했습니다. 2위권 접전 속에 3번 장산미일과 안쪽에서 추가다오는 5번 볼트맨입니다. 박현우 기수 한장으로 안쪽 5번 볼트맨이 2위 자리를 노려나오고 있습니다. 선두 2번 흥바라기는 한 붙잡고 2위는 5번 바깥쪽 3번, 2번 흥바라기와 5번 볼트맨, 3번 장산 비사일 세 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주파기록 1분 54초 6이었습니다. 호남 3등급의 1,800m 패경주 2번, 5번, 3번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 이번 경주 장비 이상으로 인해서.